안녕하십니까. <laughs> 날씨가 봄인데 오늘은 갑자기 좀 추워졌어요. 뭐 그저께는 막 삼십사 도까지 오르고 해서 갑자기 이게 더운 여름인가 이게 무슨 일이고 했는데 갑자기 또 오늘은 또 추워져서 좀 옷 따뜻하게 입고, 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차오허징 개발구라고 있어요. 거기도 되게 무슨 최첨단 산업을 육성하는 산업 클러스터인데 굉장히 규모가 크고 젊은 인텔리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또 회사가 몰려 있다 보니까 맛집이 많습니다. 오늘 정 피디님 소개로 오랜만에 복귀하셨어요. 너무 정 피디님 요즘 노셨어. 어, 정 피디님하고 같이 카오이, 어, 구운 생선 요리, 어, 막 고추 위에 파박 올라가지고 되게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려고 하니까, 음, 기대해 주세요. 좀 이따 만날게요. 바이. 여기는 최근에 조성이 됐기 때문에 되게 기업들이 깔끔하니 좋아요. 뭐 하이테크 뭐라고 돼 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기업들도 많지만 이런 쇼핑몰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좋아요. 역시나 맛집들도 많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저는 여기 엠스탠드 커피 좋아해요. 요즘 소금 치즈 라떼 이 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역시나 화, 화웨이, 샤오미 이런 이제 첨단 제품들 매장도 다 같이 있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짱비엔샹와이 카오취엔위. 니하오. 직영점도 이백 개나 있다고 그러네. 어, 이십 년 된 집입니다. 정 피디님 오늘 여기 추천해 주셔가지고 여기 저희 왔잖아요. 강남외 뭐고 성외, 그죠? 민물고기 생선 맛집이에요. 자, 자 어떤 거 저희 추천을 해서
오리 오리지널 아니 몰라요.
요거? 방금 요거? 요거 모른다 이러시면 안 되죠. 오늘 내가 정 피디님 여기 소개할 때도 <laughs> 엄청 소식통이라고. 아이고 배야. <laughs> 왜 지금 정 피디님 오자마자 잡고 있지 내가? <laughs> 전에 뭐 드셔보셨나요?
아이고 재밌어.
일 번 먹었어요.
어, 이거 드셨어요?
<laughs> 그랬던 것
요게 낫나요? 요게 낫나요?
둘 다 괜찮아요.
어, 고추를 같이 먹으려면 요게 더 낫지 않나요?
네.
아, 네. 그러면 요거. <laughs> 그럼 왜 물어보신게요? <laughs> 자, 그 다음 여기 보니까 추가로 먹을 수 있는 요런 것도 있던데요. 보니까 야채하고 뭐 떡하고 이런 거, 이런 거 먹어야 되나요?
맞아요. 꼭 넣어야 돼요.
꼭 넣어야 돼요. 어떤 맛있게 보이는 게 너무 많아. 이것도 맛있겠더라. 이거 싼야오 페카.
이 먹고. 아,
어, 샐러드처럼 이런 것도 되게 맛있겠던데?
맞아. 이 백합 엄청 좋아하는데, 나.
어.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실은 맛있기는 하겠지만 우리는 지금 생선을 먹으니까. 그리고 요런 사이드 디시.
네, 맛있어요.
어, 이런 거. 어, 이거, 이거 얘도 맛있겠고 얘도 맛있겠고.
맞아요.
어, 그 다음 돼지고기 튀김 약간 우리나라 탕수육 같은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맛있어요.
그죠? 일단 뒤에도 보니까 뭐가 있던데요. 이거 우리 전에 찰랑찰랑거리던 게죠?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국수.
맞죠? 어.
개국수집 거.
개국수 집에서 먹었던 거.
네.
어. 눈이 뒤집어질라 그래. 배가 고파가지고.
밥 시켜야 돼요, 두 개.
그죠? 공깃밥 시키고 음료수도 시키면 좋죠.
네.
이런 음료수도 다 맛있으니까.
네. 너무 매우니까.
네. 자, 우리가 주문한 건 요겁니다. 요거 고추. 좀 신선한 고추, 고추하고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아주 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추가로 뭐 떡 같은 거 하고 콩나물하고 이런 거 좀 추가했어요. 어, 팽이버섯하고 요런 것도 다음에 먹어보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이 가격이 오백 그램에 그죠?
어, 네. 오백 그램.
오백 그램에 이 가격이고 지금 우리한테 두 사람이라서 이게 일 킬로그램가 넘는다고 얘기를 해줬어.
네.
그리고 이제 요리가 시작되는가 보네. 삼, 사인용은 더 큰 게 들어가겠지. 우리는 이, 삼 인.
맞아요. 그래?
어, 두부 종류라고 하기는 해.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엄청, 어, 예쁘다.
부자스가. 어, 찰랑. 이게 유자, 우리는 지금 유자 음료수 시켰는데 요게 십팔 원이니까 그죠? 삼천육백 원에 해당되니까 매우니까 요런 음료수 꼭 시켜 먹어야 돼요.
맞아요.
이거 얼얼얼얼얼 아무거나 요리를 해서 큰일이야 진짜. 어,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 이거. 어, 찰랑찰랑. 어, 색깔도 너무 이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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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구르트 맛인데?
아,
어. 그리고 요거 핑크 먹어볼까?
음, 젤리처럼.
잉, 잉화酸豆腐.
잉, 잉화산 도프.
잉, 어.
잉화가 그거 아니에요?
이거 나이, 나이, 어, 나이豆腐 거 보니까 이거 왜 요즘 빨갛게 피는 꽃이 뭐지?
어, 어,
매화도 아니고, 어, 그거, 두부, 저기 같은, 그거 요, 요구르트?
어, 어. 음, 음, 알죠. 정 피디님도 드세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정 피디님 이런 모습 너무 낯설어. 언제나 큰 소리 땅땅 치시는데 지금 이 영상 앞에 너무 부끄러워 하시는 게 완전 내가 재밌어 지금.
감사합니다.
<laughs> 나 여기 지금 야, <laughs> 내가 여기 구운 생선 별로 내가 먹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나 이 집을 몰라. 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집을 모른단 말입니까?
역사와 전통을 자랑을 하는데 저는 그 역사와 전통을 몰랐습니다.
아.
진짜 카오위 먹은 지가 얼마 안 됐어. 민물 생선이 좀 비릿하니까 입냄새가 좀 나지.
음, 흙냄새가 좀 나지, 생선이 약간. 음, 음.
어, 근데 최근 들어서 이거 좀 먹게 됐어.
아,
어, 우리 김 피디님이 이거 좋아하고.
이 맛을 못 잊어서 여기 다시 오면 이걸 꼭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지.
어, 맞아, 맞아.
응,
이것도 약간 그런 마라 그런 것처럼 약간 중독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어, 어. 어. 들어가면 바다가 너무 힘드니까, 바다 고기를 오히려 접하기가 더 힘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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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마릴린 먼로.
어머,
<laughs> 요새 개그 욕심이 생겨갖고 큰일이야. 김 피디님 자꾸 뭐라 해. 그 개그로 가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개그가 또 자꾸 하니까 분위기 좀 약간 반응이 좋아가지고 자꾸 개그로 가려고 그래. <laughs> 태호도 엄청 크고 양천호도 크고,
양천우도 크고, 응. 그 큰 사이즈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호수가 아니고 거의 바다 수준이니까.
어, 응. 바다 수준이니까 뭐 경상도 맛하고 뭐 제주도 맛하고 뭐 엄청 크더만.
응. 그렇지, 그렇지. 제주도 두 배라니까.
제주도 두 배.
어, 제주도 사이즈 두 배.
제주도도 다녀보면 진짜 커. 그죠 언니?
근데 그거 두 배만한 호수가 있다니까. 그게 호수야, 바다지?
야, 그 속에 괴물 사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응? 그죠? 양천호의 미스테리 이러면서 괴물 이러면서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어. 어. 거기 보니까 막 희한한 물고기도 많이 살더라. 다리 달리고 막 애기 울음소리 내는.
어머나. 어, 왔다, 왔다.
이거를 더 십팔 원을 더 추가를 하면 한 가지를 더 할 수가 있어. 사이즈도 엄청 크네. 맛있겠다. 이 지금 이, 삼 인용인데 어이 배 터지겠네.
불 안 켜주지?
냄새가 장난 아니야. 지금 고추하고 얘가 오, oh my god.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아, 역시 정 피디님 아주 잘, 음, 해주십니다. 어. 내가 정 피디님 요즘 너무 쉬셨다고 내가 막 뭐라 했어. <laughs> 음. 자, 밥이 옵니다. 이건 밥이랑 꼭 같이 드셔야 돼요. 음, 이거 되게 향기롭다. 음. 향기가 있는데, 이게?
주스니까.
음.
나도 김피디님처럼 얘기해야지.
<laughs> 좋습니까?
주스니까.
<laughs> 김 피디님 따라서 하려고 지금. 아,
무슨 맛? 생선 맛.
생선맛.
무슨 맛?
<laughs> 아.
콩나물 맛.
<laughs> 아, 요새 김 피디님 인기가 너무 올라가지고 내가 조금 곤란해. 이제 드셔보시겠습니다.
맞아요.
김밥이랑. 아.
여기 밑에 열면 이렇게 잔뜩 들어있어.
어? 아, 밑에 숨겨놨구나.
응. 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맞네. 아, 맞네.
조금 짜글짜글
이게 생선 이름이 뭘까?
물어볼까?
아.
<laughs>
정 피디님 식사하셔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식사도 못 하시고 지금 어떡해. 근데 확실히 피디님 다르네.
괜찮습니다.
어, 잘하시네. <laughs> 오.
보고 싶습니까?
어, 지금 운동하는 친구들 지금 정 피디님이 언니인 줄 다 알아 지금. 오, 맞습니다.
요렇게.
안속에 우리가 아까 추천한, 그 주문한 콩나물하고 이런 게 다 들어있네요. 아까가, 아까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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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물 생선 맛인데요. 산초랑,
산초가 많아가지고.
어, 산초, 산초를 씹었어.
어, 안 돼, 안 돼. 산초 씹으면.
장난 아니야, 지금. 음. 첫입에 지금 혼났어, 지금. 오, 민물 생선 요리. 가시를 조심해야 돼요. 그죠? 꼭꼭 씹어 먹어야 돼.
그래도 가시 다 발라 나오는데.
음.
응,
바싹 튀긴 애는 아니네.
응,
육즙도 살아있네.
응.
음, 음.
그렇죠.
어, 기름 맛이 많이 나는 그런 애는 아니에요.
튀긴 건 아니고 구운 것 같은데.
걔도, 어, 구운 거네요.
그러니까 오븐에다가 이렇게 구워.
그러네요.
옛날에는 큰 화덕에다가 넣어가지고 구웠거든, 얘를.
진짜?
음, 주렁주렁 매달아가지고.
어, 음,
그런 화덕이 피자 그거만 하는 것처럼 그런 화덕이 있었는데 이 집은 그게 안 보이더라고.
음, 음, 어, 그러네. 어, 이런 데는 그런 걸 못 하겠지.
어.
매워.
음, 맛있다, 언니.
안 매워, 안 맵나요?
음, 매운데 이 정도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죠.
어,
음, 아, 김 피디님 좋아하겠는데? 음, 맛있다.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음, 야채를 꼭 추가해서 드세요. 생선이 엄청 커. 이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이만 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괜찮네. 괜찮아요. 오, 안에 얘, 얘들이 숨겨져 있어. 떡이랑 팽이버섯이랑 우리가 시킨 거.
음,
고기도 엄청 커. 응, 그건가.
한 개.
음, 이게 맛있네.
어, 훨씬 덜 맵네. 항상.
그리고 이게 마늘하고 이게 훨씬 많이 들어가 있어, 지금. 맛있다, 언니. 얘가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지금.
아, 매워.
매워, 언니? 진짜? 난 별로 안 매운데? 나름 좀 쫄아야 되네.
그렇지. 그러면 더 맛있.
역시 쫄았냐? 해야 되네. 쫄았냐? <laughs> 김 피, 김 피디님 빵 터졌어. <laughs> 맛있네. 이십 년 된 맛집이 많네요. 어. 이거 입맛 확 돋궈지는 그게 있네요. 오.
여름에는 조금 너무 더워지고 날씨가 그러니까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음, 용암이 끓고 있어. 음, 음, 음,
응. 여기 지하에 홍콩식 어, 운남국수 집 있거든요.
음. 아, 미시엔요?
어, 미시엔 체인점인데 여기에 지하에 있어요.
어, 좋아해요. 어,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떻게 이 차 가야 되나요?
어, 또 추울 때 빨리 먹어야 돼요.
아유, 그러나요?
에이,
怀语，我们点的是什么那个味道的？
这个是蒜香，这个是双椒。
哦，啊，蒜香 맞네.
蒜香，
이거 이거네 이거.
어, 마늘.
그리고 요거는 마늘. 오케이. 어.